뒷자리 트렁크 쪽인데요. 예, 요렇게 삼 열 시트를 펼쳐놓으면 사실 트렁크 공간은 많진 않습니다. 대신에 보시면은 자, 삼 열 시트까지 일곱 명까지 타실 수가 있기 때문에 정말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어, 이쪽에 보시면은 모니터가 있어요. 뭐 영화도 다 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린아이들 어디 멀리 장거리 다니실 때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이렇게 자, 버튼을 딱 누르시고 살짝 제껴주시면 자, 요렇게 이쪽 이동을 하실 수도 있고, 웬만한 여성분들은 여기 삼 열 시트에도 앉으실 수가 있고, 예, 어린아이들을 정말, 예, 편안하게 앉아서 가실 수도 있는 그 정도의 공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어디 차박을 가셨을 때는 또 폴딩도 되죠. 자, 여기에서 이런 식으로 폴딩을 시키면, 예, 저것도 접어버리면은 두 분 정도는, 예, 두 분 정도는 편안하게, 예, 차박도 즐기실 수가 있어요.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런 느낌으로 되어 있고요. 자, 위쪽으로 아주 멋지게 오렌지 색상인가요? 예, 이렇게 멋지게 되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곳곳에, 예, 발 밑에 이렇게 무드등이 들어가 있어서 밤에 이제 탑승하시면 굉장히, 어, 운치가 있을 것 같고요. 자, 이 차는 이제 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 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 주행한 완전 무사고 이천 씨씨 디젤 차량입니다. 네, 완전 무사고, 어, 디젤 차량 이천 씨씨 디젤이고요. 당연히 뭐 수도권 진입 다 가능한 차량이니까 안심하시고 구매하셔도 되고요. 자, 운전석 쪽에서 바라보면, 예, 예, 요것도 뭐 밑에 이런 것도 다 되어 있기 때문에 아주 예쁘고요. 자, 운전석에서 바라보면, 예, 뒷자리까지 이렇게 아주 멋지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도 볼 수가 있고, 열선 시트도 있고요. 자, 위쪽으로 루프 박스까지 장착이 되어 있어서, 예, 좋습니다. 뭐 캠핑 다니시고 차박 다니시고, 예, 지금 휴가철이라서 여행도 많이 다니시는데, 예, 일곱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아주 좋은 차량, 올란도 차량 보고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당근카 대표 김성광입니다. 오늘 저와 함께 보실 차량, 전면에 보이시는 아주 예쁜 올란도 차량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점 영 디젤 엘티제트 프리미엄 차량이고요. 십사 년식 십삼만 킬로미터 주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색상은 굉장히 예쁩니다. 실제로 보시면 마음에 드실 것 같고요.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어, 위쪽으로 루프 박스가 달려 있고요. 그 다음에 실내 뒷자리 쪽에 후석 모니터, 그래서 어린이들, 어, 장거리 운행 시에 뭐 영화도 보실 수가 있고, 어, 그 다음에 실내 아주 예쁜, 어, 방음장치까지 되어 있는데 이따가, 어, 실내 모습 한번 다시 소개해 드릴 텐데요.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올란도 차량 일곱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아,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당근카에서 판매해 드리는 금액은 육백이십만 원, 예, 육백이십만 원에 판매해 드리고 있습니다. 많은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자, 앞쪽 모습이고요. 앞에 쉐보레 마크가 검정색으로 들어가 있고요. 지금 이제 레드 색상으로 되어 있는데 정말 예쁩니다. 어, 지금 화면상으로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저도 처음에 빨강색이라 그래서 좀 굉장히 촌스러울 줄 알았는데 직접 와서 보니까 정말 예쁘고 뭐 여성분들도 좋고 남성분들도, 어, 아주 멋지게 타실 수 있는, 음, 그런 컬러인 것 같고요. 자, 후측면 모습이고요. 저희 매장에 오시면 올란도 가스 차량도 있고 지금처럼 디젤 차량도 있고 올란도 캠핑카도 있고요. 심지어 뭐 삼백만 원도 안 되는 올란도도 있어요. 당근카로 오시면은 동시에 다 같이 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차량으로 구매를 하실 수가 있고요. 자, 요 차는 이제 디젤 차량입니다. 자, 옆쪽 모습이고요. 자, 일곱 명까지 타실 수 있는 아주 정말 가성비가 넘치는 차량입니다. 아주 예쁘고 깔끔한 올란도 차량 보고 계십니다. 뒷자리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자, 뒷자리 도어 열었고요. 아, 썬팅이 굉장히 진하게 되어 있죠. 네, 아주 진하게 되어 있고, 예, 열선 시트 뒷자리까지 있고요. 아래쪽 뭐 수납 공간 있고요. 도어 상태는 아주 깨끗합니다. 그 다음에 바닥 매트도 이렇게 깨끗하게 잘 깔려 있고요. 아, 시트 상태는 아주 좋습니다. 시트가 이렇게 등받이 쪽이, 예, 이 정도로 각도 조절도 됩니다. 예, 그리고 이렇게 제껴내시면, 예, 뒷자리 쪽으로 또 이동할 수 있는 공간이 나오고 있고요. 자, 뒤에 송풍구도 있고요. 이 차의 가장 특장점은 요 앞에 보이시는, 예, 모니터 작업이 되어 있다는 거. 예, 유에스비 같은 거를 꽂으셔서 영화 같은 것도 연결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아, 이것저것 아주 활용도 있게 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뒷자리 쪽 모습이고요. 저기는 실내에서 트렁크를 열 수 있는 그 버튼도 지금 작업이 되어 있네요. 지금 보니까. 그죠? 그 다음에, 예, 천정 쪽으로 이렇게 설치되어 있고요. 자, 뒷자리에서 바라본 앞자리 쪽 모습입니다. 이 차도 제가 봤을 때, 어, 캠핑을 좀 많이 다녔던 걸로 좀 느낌이 오네요. 예. 이 차 구매해서 이어받아서 또 좋은데 여행 많이 다니시고 즐거운 추억 만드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운전석으로 탑승을 하겠습니다. 예, 스마트키 다 적용이 되어 있어요. 예, 그래서 어, 운전석으로 탑승을 해볼 건데요. 예, 앞쪽에도 썬팅이 잘 되어 있고요. 예, 전동접이 각도 조절, 후측방 경고 다 들어가 있고요. 예, 도어 상태 아주 좋습니다. 깨끗하고요. 예, 전동 시트까지 적용이 되어 있는 엘티제트 프리미엄 모델입니다. 자, 시트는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팔걸이 armrest까지 적용이 되어 있고요. 이쪽 라이트 버튼, 예, 이런 거 있고요. 그 다음에 저는 이 차가 좋은 게 이렇게 수납 공간이 곳곳에 이런 게 좀 많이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좀 마음에 들고요. 자, 주행거리는 십삼만 킬로미터대, 예, 십삼만 킬로미터대 주행하고 있고, 이쪽에 크루즈 버튼, 자, 볼륨 버튼, 쉐보레 마크 있고요. 자, 하이패스 룸미러. 아, 여기 블랙박스가 여기 있는데 아마 여기 연결되어 있던 것 같습니다. 뭐 좋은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 이것도 연결해서 아마 쓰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자, 자, 아, 핸들 아주 짱짱합니다. 잡소리 나는 거 없이 짱짱하고 아주, 예, 쉐보레 차들은 튼튼해요. 아, 탄탄하고, 예, 직진성도 좋고, 예, 에어컨도 시원하고, 예, 스타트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요. 이쪽에 오디오 장치, 안쪽으로 또 이런, <laughs> 예, 시크릿 공간 이런 거 굉장히 좋습니다. 예, 브이디씨 오프 버튼, 그다음에 열선 시트 또 안에 있죠. 자, 에어컨 버튼 시원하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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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것들이 키 이쪽에 있고요. 어, 사이드 브레이크 이쪽에 있고, 예, 안쪽으로, 예, 또 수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안쪽으로 뭐 수납 공간, 앞쪽, 어, 대시보드 쪽, 센터 fascia 쪽, 예, 이 필러 쪽. 지금 운전석 앉은 자리에서 이 앞유리까지, 앞에 대시보드 끝까지 요 길이가 꽤 됩니다. 예, 이런 느낌이 아주 있고요. 그래서 운전하면서 내가 차의 앞쪽에 있다라기보다 차의 한 중간쯤에 앉아서 운전을 하고 있다라는 그런 느낌이 굉장히 좋고요. 자, 그 다음에 실내가 이렇게 압권입니다. 예, 실내 조명도 아주 밝게 작업이 되어 있고요. 자, 올란도 차량 오늘 소개해드렸는데요. 어, 더 싼 차 찾으시는 분, 뭐 삼백만 원 뭐 이런 것도 있어요. 연식 키로수가 차이가 날 거고요. 그 다음에 얼마 전에 소개해드린 올란도 캠핑카 정말 좋습니다. 그거, 어, 위로 루프 텐트랑 뭐 어닝 설치하려고 그러면 수백만 원 들 텐데, 그거 거의 그 설치 비용 없이 그냥 가져가실 수 있게 저희가 싸게 판매해 드리는 차들도 있어요. 그래서 오셔서 요 차도 보시고 올란도 캠핑카도 보시고 뭐 한 삼백만 원짜리 이런 것도 보시고 마음껏 보시고, 어, 마음에 드시는 차로 구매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Ooh, yeah. Joy to the world, the Lord is come.